Section 십일 다시 이 드래프트 환경의 시트 구성, 섹션 십일 다시 삼 각종 view 생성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래프트 환경의 이 시트들에 대해서 우선 먼저 알아볼 건데요. 어, 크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도면 view를 가져와서 어, view 작업을 하고 뭐 치수를 하는 이런 작업 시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트들의 기본적인 배경이 되는 이런 배경 시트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배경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상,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작업하고 있는 이 작업하고 있는 공간은 이제 작업 시트고요. 여기 시트 일이라고 적혀 있죠. 이제 이 부분은 작업 시트입니다. 이 작업 시트에서는 저희가 이 배경 시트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선택이 안 돼요. 그래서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이제 이 배경 시트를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보기 탭에 있는 배경 이거 켜주시면은 여기에 배경 시트들이 나옵니다. 아니면은 여기서 우클릭해서 배경, 이 배경 눌러주셔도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배경 시트가 있는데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어떤 시트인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뭐 우선 기본적인 이 엣지 기본 배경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이게 아니더라도 여기 시트 이 부분 우클릭해 보시면은 이제 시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작업하고 있는 종이 크기나 아니면 배경 들어가 보시면 어떤 배경 시트 사용하고 있는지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에이 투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은 에이 투 시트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백그라운드라고 나오면서 어 이제 배경 시트 상황으로 들어와지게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얘네들이 이제 선택이 돼요. 그래서 막 수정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Solid Edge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 나는 이제 회사 로고를 넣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회사 로고를 넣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음 지금 보시면 뭐 이런 데이터들이 자동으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홈에 있는 callout, callout 가지고 만들어진 건데 callout 눌러보시면은 여기에 등록정보 텍스트라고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시고 이제 뭐 여기에서 이 현재 드래프트 문서의 정보를 가져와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색인, 색인 참조 눌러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이 도면 view에 이 작업 시트에다가 불러올 현, 그 형상들, 뭐 파트라던가 판금이나 어셈블리 이런 것들, 그 파일의 정보를 여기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고 여기 선택 눌러주시면 여기 들어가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그 여기 나옵니다. 이 상태로 한 번 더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callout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 지시선이 없는 상태로 있어야지 이런 데 입력할 때 좀 더 예쁘게 나오겠죠. 이제 명령 toolbar에서 지시선 꺼주시면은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callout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하실 수 있고요. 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이렇게 다 작업을 했고, 어, 다시 작업 시트로 돌아왔어요. 근데 나는 이제 에이투 용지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에이포 시트 용지를 사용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 시트 우클릭하셔서 시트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이 배경에서 제가 이제 바-, 사용하길 원하는 시트 선택을 해주시면은 자동으로 배경 시트가 변경이 되면서 에이포로 바뀌었죠. 변경이 되면서 용지 크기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 용지 크기도 배경 시트에 맞춰서 자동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어서 이제 작업 시트에서 view 불러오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선 view 불러오는 거는 그냥 view 마법사로 똑같이 불러와 주시면 되고요. 어셈블리 불러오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어셈블리가 안 보인다, 아니면은 뭐 파트가 안 보인다 하시면은 이제 여기에서 확장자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모든 SolidEdge 파일 하면 SolidEdge 나오고, 최상위 어셈블리 하면은 최상위 어셈블리만 나옵니다. 선택해서 열기 눌러주시면은 view가 나오고요. 아, 뭐 이렇게 아이에스 view로 할 수도 있지만 이 view 방향에서 뭐 정면 view나 뒷면 view 이런 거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도면 view 레이아웃 들어가서 이제 사용자 정의로 제가 원하는 view, 뭐 이거를 나는 정면 view로 삼겠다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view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 상태로 뽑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뽑은 다음에 이제 움직이면은 view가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그냥 움직이지 않고 뭐 이에스씨를 눌러가지고 종료를 해버렸어요.
이런 상황에서 다시 view를 다 뽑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주 명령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주 명령으로 기본 정면 view 선택을 해 주시면은 위로 올리면은 윗면 view, 오른쪽으로 하면 우측 view, 이렇게 다시 view 뽑는 게 가능합니다. 다음에 어, 보조 view 해보겠습니다. 보조 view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이, 마우스에 선이 생기죠. 그래서 뭐 모서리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그 모서리에 이렇게 선이 딱 달라붙고요. 아니면은 포인트랑 포인트를 찍어서 선을 하나 그려주시면은 제가 그린 이 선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의 view가 생성이 됩니다. 이게 조금 멀리 있네요. 잠깐 위치 조정 좀 하겠습니다. 음. 음. 제가 이제 이렇게 선을 그렸죠. 이 각도를 이렇게 바라봤을 때 나오는 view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잠깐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세 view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찍고 찍으면 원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 원만큼 이쪽으로 쭉 하는 게 좀 더 낫겠네요. 원만큼 이렇게 확대를 해서 view를 표시해 주고요. 어, 이 view 배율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몇 배율로 할 건지 명령 toolbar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만약에 난 이제 상세 view를 만들 건데 원이 아니라 뭐 다른 내 그냥 스케치를 그려서 그 부분만 상세 view를 표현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상세 view에서 명령 toolbar에 보시면은 프로파일 정의라고 있습니다. 프로파일 정의로 상세 view를 표시할 도면 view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스케치 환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제가 상세 view를 표시할 스케치를 그냥 막 그려줘요. 임의로 그냥 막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닫기 눌러주시면은 제가 그린 이 스케치만큼만 확대해서 상세 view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상세 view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테두리가 안 그려져 있는데, 만약에 이 테두리도 나는 표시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상세 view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등록 정보라고 있습니다. 등록 정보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일반 탭에서 보시면 도면view 테두리 표시라고 있습니다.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테두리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상세 view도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상세 view도 삭제해 줄게요.
다음에 이제 분할. 분할 같은 경우는 어, 물론 이제 이 어셈블리 같은 경우는 좀 해당이 안 되지만 어셈블리가 좀 기다란 경우에 기다래서 어셈블리나 파트가 좀 기다래 가지고 중간을 좀 생략을 하고 싶다 하실 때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view 선택하시면은 활성화가 됩니다. 눌러주시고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생략을 하겠다 하고 우클릭 눌러주시면은 생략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더 보시면은 어 이제 분할자 이 모양을, 분할선 모양을 어떻게 할지, 원통형으로 할지, 짧은 분할, 뭐 선형, 곡선, 긴 분할 이렇게 분할선 모양 선택이 가능하고요. 분할선의 간격 선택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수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세로로 기다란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수평 분할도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분할을 만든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제 이 분할을 뭐 삭제하거나 뭐 이러고 싶다 하시면은 이 view를 선택을 해 보시고 우클릭 눌러 주시면은 분할 view라고 있습니다. 눌러 주시면은 다시 이렇게 활성화가 돼요. 이 상태로 선택해서 delete 해주시면은 삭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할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절단 평면인데 이 절단 평면이랑 단면은 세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절단 평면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이제 단면을 만드는 건데, 우선 절단 평면은 절단 평면을 만들 view를 먼저 선택을 합니다. view 선택해주고 절단 평면으로 할 스케치를 그냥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닫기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 단면을 어디에서 바라볼 건지 이걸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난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를 만들겠다 하면은 이렇게 절단 평면이 만들어집니다. 이 상태로 이제 단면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단면 명령 눌러주시고요. 제가 만든, 미리 만들어 놓은 이 절단 평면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단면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절단 평면을 만든 이 절단 평면을 여기서 바라봤을 때 단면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는 그냥 세트로 봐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잠깐 삭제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분할인데, 분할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요 입체 view가 있잖아요. 입체 view에 어, 이만큼만 이만큼만 잘라내서 이 입체 view에 만약에 표현을 하고 싶다, 뭐 이렇게 하신 경우에 이제 분할 명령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할 명령으로 첫 번째 view, 이건 이제 어 제가 이만큼 자르려면은 그 자를 스케치를 먼저 그려줘야 되잖아요. 이제 그 스케치를 그린 단계입니다. 그래서 그 스케치를 어느 view에다 그릴지, 나는 이 view에다 그리겠다. 그래서 이만큼을 자르는, 아, 이만큼을 자르겠다 하고 이렇게 스케치를 먼저 그려주시고요. 닫기. 근데 이제 이만큼을 어느 깊이만큼 자를지 이제 그것도 먼저 선, 그것도 선택을 같이 해줘야겠죠. 그거 같은 경우는 이 view에서는 이제 안 됩니다. 다른 view에 이렇게 커서를 올려보시면은 제가 어느 깊이만큼 자를지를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딱 이 절반만큼만, 절반의 깊이로 자르겠다 하고 깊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자른 거를 어느 view에다가 표현을 할지, 제가 아까 이 입체 view에 한다 했었죠. 입체 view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제 그린 스케치의 깊이만큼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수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에 등록 정보 들어가 보시면은 일반 탭에 분할된 단면view 프로파일 표시라고 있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면은 이제 이거 만들 때 사용한 이 분할 프로파일이 나오고요. 이거 선택해서 수정 눌러주시면 스케치 수정이 가능하고요. 아니 뭐 여기까지 더 자르겠다. 그리고 다시 눌러보시면 여기 깊이도 똑같이 수정이 됩니다. 나는 뭐 여기까지 더 자르겠다 하고 우클릭해 주시고 하면은 여기 실선이 나오죠. 이거는 이 이제 실제로 실선 테두리가 생긴 게 아니라 이 view가 뭔가 변경점이 생겨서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알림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view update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시 이제 변경한 만큼 되고요. 다시 숨기시려면 이제 등록 정보에서 이거 다시 체크 해제해서 숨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도면 view 만드는 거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섹션 십일 다시 이, 섹션 십일 다시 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